필수 예제 육 번입니다. 코사인 법칙인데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 삼각형을 일단 하나 그립시다. 자, 요렇게요. 자, 일 번 풉니다. 자, 여기를 A, B, C라고 일단은 두시고요. 자, B가 팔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팔이 되겠죠. 여기 B 마주 보는 변. C가 사라 그랬으니까 C 마주 보는 변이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A가 육십 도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육십 도예요. 자, 그때 요 변의 길이가 small a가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사인 법칙 할 때 이런 설명을 드렸죠. 사인 법칙을 언제 사용한다 그랬어요? 사인 법칙은 기억납니까? 개념 설명할 때 얘기 드렸는데요. 각 두 개, 변 두 개를 줬을 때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사인 법칙이라고 얘기 드렸죠. 다시 사인 법칙은 언제 사용한다? 각 두 개, 변 두 개에서 한 개 모를 때 쓰는 게 사인 법칙이라면은 코사인 법칙은요, 변 세 개, 그 다음에 각 한 개 중에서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여러분들은 코사인 법칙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다시 변 세 개, 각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은요, 각 두 개, 변 두 개에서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사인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은 우리가 지금부터 풀 건데, 자, 이게 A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뭐예요? 변이 세 개 있죠. 각이 한 개 있죠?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뭐니? 쓰는 공식이 뭐예요? 코사인 공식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요거 제가 앞에 영상에서 자, 공식 외우는 방법도 가르쳐 드렸죠. 피타고라스 느낌으로 가라라고 얘기했습니다. A제곱은 각각을 제곱해서 더합니다. 십육 더하기 팔 제곱해주니까 육십사가 돼요. 마이너스 이 무조건 적으시고요. 제곱 전에 거 사, 제곱 전에 거 팔, 그 다음에 무조건 코사인 이 변 마주보는 각을 적어주라 했어요. 코사인 육십 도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서 A 갖고 하시면 답이 되겠죠. A제곱은 계산해 주니까 팔십이 되고요. 자, 요거 곱해주니까 팔이 되고 팔, 팔이 마이너스 육십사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는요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죠? 그럼 요거 약분해서 삼십이가 되고요. 그래서 A제곱은 팔십에서 삼십이 빼주니까 오십팔이 되겠죠. 오십팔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죠. 사십팔이 되겠죠. 사십팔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팔이 돼야 되는데 변의 길이는 음수 나올 수 없죠. 마이너스 지우시고요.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 맞죠? 그래서 자, 얘는 사 루트 삼이 되겠다. 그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사 루트 삼이다. 자, 요렇게 A 값 구하시면 되고, 자, 여기가 사 루트 삼이 되는 거죠.
되겠죠? 자, 이제 어, 요 각을 구해 볼게요. 요 각을. 그럼 이제 사인 법칙 이용하시면 되죠. 한 변의 길이를 마주보는 사인각, 한 변의 길이를 마주보는 사인각을 이용해서 자, 요 각을 구할 수, 아니면 코사인 법칙 이용하셔도 되고요. 음. 자, 한번에 사인 법칙 이용할게요. 그냥 사 루트 삼 한 변의 길이를 마주보는 사인각, 사인 육십 도니까요. 자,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 뭐 이걸로 갈까요? 이걸로 갈까요? 이걸로 가볼게요. 한 변의 길이를 마주보는 사인각이죠. 사인 B로 나눠줄 때 같아집니다. 그죠? 자, 대각선 곱하기 성립하니까 일에 곱해주면은 사 루트 삼 사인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니까 이는 약분되고 사. 그러면은 사 루트 삼이 되네요. 그럼 이거 얼마 대줘야 돼요? 일 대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곱해서 사 루트 삼 나올 거 아닙니까? 자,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서 B가, 사인 B가 일 나올라 하면은 B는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B는 구십 도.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인 그래프 요렇게 돼 있잖아요. 구십 도일 때 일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B가 나왔죠? 여기가 구십 도다라는 얘기예요. 음, 답 적어 볼까요? 서서히. 자, A는 얼마다? 사 루트 삼이 되고요. 자, B의 값은 얼마가 돼요? 구십 도가 되겠죠? 구십 도. 그러면은 C 각도도 구해지겠죠? 자, 얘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삼십 도 나오겠네요. 그죠? 자, C는 삼십 도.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갈로 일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갈로 이 번입니다. 에이비씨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죠. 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에이비씨라고 하나 잡고요. 마주보는 변은 small이니까요. A니까 자, 루트 이가 됩니다. B는요, 여기가 small b가 되겠죠? 자, 얘가 small c가 됩니다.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그죠? 자, 여기서 A각부터 구해볼게요. 변 세 개 각 한 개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사인 A는 자, 앞에서 외우는 방법 가르쳐 드렸죠. 코사인 A는 변형 공식입니다. 이거 변형 공식. 자, 그럼 분수로 가시고요. 무조건 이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A각 이웃하는 변. 자, 요거를 차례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곱하기 이 루트 삼 플러스 일 요런 식으로요. 제곱해서 올려서 더해주면 돼요. 사 플러스. 자, 요거 바로 제곱해 버릴게요. 이거 제곱, 이거 제곱 하니까 사가 되겠죠. 이에이비 해주면은 이 루트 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이웃하는 변 말고 나머지 한 변의 제곱을 빼주면 돼요. 루트 이 제곱해주니까 이가 되겠죠. 자, 요거 정리하시면은 되겠네요.
그럼 네 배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자, 요거 팔이고, 자, 이 빼주니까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이로 같이 약분해 버릴게요. 이, 삼은 육, 이, 일은 이가 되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은 두 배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삼 플러스 루트 삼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자, 요거를 유리화해서 그렇게 처리해 주셔도 되지만, 자, 저는 요게 보입니다. 요게 루트 삼으로 끄집어내 버릴게요. 루트 삼, 루트 삼 플러스 일 요렇게 가시면 되죠. 분배가면 삼 맞죠? 분배가면 루트 삼 맞죠? 요게 자주 나오거든요. 우리가 계산하다 보면은. 자, 요렇게 약분을 해버리면은 남는 게, 자, 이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서 코사인 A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는 게, 어, 삼십 도죠. 그래서 A가 삼십 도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요 각의 크기가 삼십 도가 됩니다. 자, 요번에 또 요 각도 이제 하나 더 구해 봅시다. 그럼 코사인 B로 가시면 되죠. 코사인 B는 무조건 이 적으시고요. 이 각 기준에서 이웃하는 변을 각각 곱해라 그랬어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제곱해서 올려서 더해주면 돼요. 이 플러스 요거 제곱해 주니까요. 제곱 제곱해 주니까 사. 그 다음에 이에이비 해주니까 자, 이 루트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자, 요거 이웃하지 않는 요 변의 제곱을, 어, 잠깐만요. B니까 B 기준에서 이웃하는 변이었고 얘 제곱을 빼줘야 되겠네. 그지? 음. 자, 요렇게 날라가죠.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해주면은 이 루트 이에 루트 삼 플러스 일 분의, 자, 계산해주니까 이 플러스 이로 끌어낼게요. 이로 끌어내주면은 루트 삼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네요. 오머나, 이것도 약분되네. 그지? 분배가면은 이 루트 삼, 분배가면은 플러스 이 맞습니다. 자, 요렇게 약분하시고요. 자, 이도 요렇게 한번 약분해주면은 루트 이분의 일 나와요. 그죠? 그거 유리해주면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코사인 B가, 자, 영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에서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는 거는 사십오 도가 되겠네요. B 각도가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사십오 도고요. 자, 두 개 더해주면은 칠십오 도니까 C각은 백오 도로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다 끝났죠? A는 삼십 도, 그 다음에 B는 사십오 도, 그리고 C는 백오 도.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백오십팔 번입니다. 자, 얘도 삼각형, 자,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아무 때나 그냥 에이비씨라고 잡아주시면 돼요. 자, B가 루트 이니까 요 변의 길이가 루트 이, C가 삼이니까 여기가 삼, 자, A가 백삼십오 도입니다. 자, 여기가 백삼십오 도.
자, 우리는 small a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가 small a가 되는 거죠. 변 세 개 각 한 개 중에서 자, 한 개 모를 때 쓰는 공식이 코사인 공식이었죠. 그러면은 자, a제곱은 이렇게 바로 가시면 되겠죠. a제곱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느낌으로 가라 했죠. a제곱은 각각을 제곱해주면은 구 플러스, 자, 요거 제곱해주면은 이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 무조건 적으시고요. 제곱 전에 거 적으라 그랬습니다. 삼. 제곱 전에 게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조건 코사인 요거 마주보는 각, 얘 마주보는 각 백삼십오 도가 되겠네요. 요렇게. 그러면은 a제곱은 계산해서 자, 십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육 루트 이가 되겠죠. 육 루트 이 계산해 주니까 자, 코사인 백삼십오 도는 백팔십 도 공식에 의해서 코사인 사십오 도와 같아집니다. 근데 백팔십 도 공식의 주인공은 사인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 유리화 전에 게 루트 이분의 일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거 약분하기 편하겠죠. 그러면 a제곱은 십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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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가 되고요. 그러면 얘가 육이 되겠네요. 요거 약분해서 일 돼버렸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a제곱은 십칠이 되고, 자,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인데 변의 길이가 돼야, 돼, 돼야 되기 때문에 자, 루트 십칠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답이 되겠죠. A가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정답은 루트 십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로 이 번도 볼게요. 또 삼각형, 자, 대각 아무 때나 하나 그려주시고요. 자, A, B, C라고 볼게요. 그리고 A가 자, 루트 칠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어, B가 이입니다. C가 삼이 되는 거죠. 이때 각 A의 크기를 구하시오. 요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변형 공식 이용하시면 되겠죠. 코사인 A는 무조건 이 적으시고요. A 이웃하는 변을 곱해주시면 돼요. 삼 곱하기 이. 각각을 제곱해서 올립니다. 플러스 더해주는 거죠. 제곱해서 사. 마이너스 이웃하지 않는 멀리 있는 변은 빼주는 거예요. 제곱해서. 자, 얘 제곱해주니까 칠 되겠죠. 음, 계산해주면은 사, 삼, 십이분의 자, 이렇게 계산해주니까 십삼이 되고 십삼에서 칠 빼주니까요 육이 되겠네요. 자, 약분해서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코사인 몇 도 해야지 이분의 일 나옵니까? 코사인 몇 도 해야지 이분의 일 나올까요? 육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A는 육십 도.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갈로 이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